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지난번에 그 와이프랑 얘기를 하다 티처스 얘기가 잠깐 나왔습니다. 그때 이제 처음 듣게 됐는데요. 그리고 또 이제 간혹 이제 뉴스 같은데 뭐 티처스 이제 관련 뭐 뉴스들이 몇 번 나와서 헤드라인만 좀 본 것 같습니다. 생각해 보면 뭐 입시 전문가분들이 나와서 이제 학생들의 뭐 진로나 이제 뭐 성적 향상 방법들을 제시해, 제시해 주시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뭐 그러다 보면 뭐 의대 목표로 하는 친구도 나오겠고, 뭐 서울대 뭐 최고 학부를 목표로 하는 학생들이 이제 뭐 출연을 하겠죠. 근데 여러분, 대한민국에서는 왜 꼭 다 고등학교 때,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달려야지만 의대도 갈 수 있고 좋은 대학도 뭐 소위 말하는 스카이죠. 그렇게 갈 수 있는 건가요? 물론 간혹가다 고등학교 때 정신 차려가지고 고등학교 때 잠깐 공부 잘해서 뭐 서울대 연고대를 가는 학생들도 있겠지만, 저도 사교육 현장에 이십 년, 이십 년 이상 몸담고 있지만 대한민국 현실에서 보통 이제 서연고 스카이 진입하는 학생들은 정말 초등학교 때부터 열심히 한 학생들입니다. 뭐 소위 말해서 고등학교 때 특목고 출신들도 많고요. 그러면 특목고는 그냥 가냐고요? 초등학교 때부터 열심히 달렸기 때문에 특목고 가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네, 그냥 중학교 때 잠깐만 해서 갈 수 있는, 물론 그런 친구들도 있겠지만 아주 소수예요. 대부분은 말씀드린 대로 아주 초등학교 때부터 그냥 쭉 내리 달립니다. 근데 여러분, 그 한국 밖에서는요, 영어권 국가의 예를 들면 뭐 북미 같은 경우에 이제 의대가 대학원 과정에 있기 때문에 메디컬 스쿨 갈 때 이제 대학을 학부를 먼저 졸업해야 되니까 학부 때 어떻게 보면 열심히 합니다. 그러니까 대학교 때 정말 열심히 하는 거죠. 대학교 때 열심히 해서 이제 의대를 진입하는 거죠. 그럼 대학생이라는 건 이미 그래도 성인이잖아요. 대부분 성인의 나이잖아요. 그러면 그래도 성인이 돼서도 어느 정도 자기의 그 의대도 진입할 수 있고 로스쿨도 이제 북미 같은 경우에는 대학원 과정에 있으니까 예, 학부 때 열심히 해서 또 로스쿨도 갈 수 있고, 예, 그런 게 가능하잖아요. 근데 한국은 기본적으로 다 그냥 고등학교 전까지 다 마무리를 져야 되잖아요. 승부를 봐야 되잖아요. 너무 숨 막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숨 막히는 것 같아요. 정말 한국에서 그 정도로 열심히 해서 그런 의대나 뭐 서연고에 진입할 친구들이라면 그 정도 열, 열정이라면 저는 그 아이비리그도 가고 영국의 옥스브리지도 그냥 충분히 간다고 생각합니다. 넘치죠. 예, 객관적으로 인서울 정도의 그 노력만 하더라도 세계 백 위권 대학, 예, 뭐 이제 지역에 따라서 나라에 따라서 학교에 따라 다르지만 부모님의 경제력만 되면 뭐 세계 오십 위권 대학, 예, 전공에 따라 좀 달라지겠죠. 하지만 충분히 가고도 남습니다. 가고도 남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한국이 치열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서양에서는 어, 캐나다 기준으로도 고등학교 때 한 일 년, 일 년 반 정도 충실히 공부하면 어, 그래도 웬만한 대학에, 탑 대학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근데 한국에서는 그게 가능하냐고요. 물론 이제 외국은 입학은 조금 수월하지만 졸업이 아무래도 좀 힘들죠. 그렇지만 힘들다고 해서 뭐 무조건 입학만 하고 그럼 졸업 못하냐, 그런 건 아닙니다. 입학하고 또 열심히 하면 졸업 왜 못하겠습니까? 근데 그 한국에서 그 정도의 치열하게 꼭 다 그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물론 어떤 분들은 한국에서 의사해야 되고 한국에서 소위 말해서 한국에서 사자 직업 꼭 한국에서만 해야 된다면 그렇죠. 해외에서 의사가 되는 거는 그런 분들에게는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죠. 해외에서 변호사가 되는 건 그런 분들에게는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한국 사람이 꼭 한국에서 해야 되는 거니까. 하지만 한국 국적자라고 해서 꼭 한국에서 모든 꿈을 펼쳐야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말로만 뭐 글로벌 글로벌 하지 좀 우리에게는 아직도 그런 그런 정서가 아주 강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의사는 의사잖아요. 그리고 뭐 직업에 따라서 선생님은 선생님이고 변호사면 변호사고, 예, 엔지니어면 엔지니어고, 예, 컴퓨터 프로그래머면 컴퓨터 프로그래머고, 뭐 웹 디자이너면 웹 디자이너고, 꼭 그게 한국이어야만 한다는 그런 전제로 모든 거를 시작하는 분들이 틀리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요즘 세상에서는 꼭 그렇게 틀을 정해놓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한국에서 그 하는 공부만큼 아이들이 한다면 한국 밖에서는 정말 아웃풋이 적어도 한국 기준으로 생각할 때 몇 배는 나옵니다, 여러분. 그 한국 밖에서는 그 정도로 치열하게 하진 않아요. 물론 한국 밖에서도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들 왜 없겠습니까? 각 나라마다 항상 예, 엘리트 집단은 있는 거예요. 하지만 한국은 절반 정도는 다 열심히 달리잖아요. 고등학교 때 적어도 한 오 등급까지는 그래도 마지막 수능 그 목적지까지 갈 때 열심히 달리지 않습니까? 학교 공부도 열심히 하고 학원 공부도 열심히 하고 정말 그래도 대부분 예, 최선을 다해서 달리잖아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자기가 진짜 원하는 그런 명문대나 소위 자기가 목표로 하는 대학에 진입할 수 있는 친구들은 굉장히 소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입학 정원이란 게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습니까? 열심히 한다고 오 등급까지 다 뭐 인서울하고 뭐 사 등급도 물론 뭐 특목고에서는 또 다르겠죠. 하지만 일반 인문계고 기준으로는 뭐 사 등급이 소위 말해서 연고대 가고 그런 일이 어디 흔하겠습니까, 여러분? 하지만 그 정도 노력만 하는 친구들이라면, 성실하고 어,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라면 해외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계 오십 위권 대학 못 가겠습니까, 여러분? 어, 영국 약대 기준으로도 한국에서 열심히 성실하게 하는 삼, 사 등급 학생들 진입합니다. 물론 그 학생들이 진입해서 잘 버티냐는 또 다른 얘기입니다. 그때는 이제 유학을 준비할 때는 기본적으로 학습력도 있어야 되지만 영어 능력이 안 되면 기본적으로 어렵거든요. 영어가 안 되는 친구가 뭐 제삼 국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현지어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영어도 안 되는 일반 한국 학생들이. 이제 그거는 또 다른 얘기지만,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자면, 말씀드리지만 적어도 한국 밖의 교육을 생각한다면 영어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영어가 안 되면 다른 공부들이 제대로 이루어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영어가 탄탄하게 갖춰져 있고 이제 아이가 학습 능력만 된다면 그때는 한국 밖에서가 훨씬 더 좀 표현이 그렇지만 게임이 수월합니다. 아주 수월합니다, 여러분. 그거를 직접 보고 경험하는 분들은 그걸 압니다. 근데 이제 한국 안에만 있으신 분들은 그거를 모르죠. 그 상황들을 알고 싶어 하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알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안에서 그렇게 전력 질주를 하시는 거고, 하지만 이 밖에서 경험해 본 사람들은 그 안에서 그 전력 질주하는 그 모습이 굉장히 좀 안쓰러워 보일 수도 있고 좀 답답해 보일 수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정말 그렇거든요. 그 안에 있으면 그걸 못 보는 거죠. 그리고 뭐 안 보는 걸 수도 있고요. 못 보는 분들도 계시고요. 근데 만약에 안, 안 보는 분들, 안, 안 들으려고 하는 분들한테는 어쩔 수 없지만 혹시 몰라서, 몰라서 그냥 그 안에서만 전력 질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한번 혹시나 저와 같은 이런 이야기를 할 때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한국 사람이 한국에서 열심히 해서 한국에서 좋은 대학 가는 게 저도 제일 좋은 시나리오라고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든 아이들이 그렇게 될 수 없다면 더 많은 기회가 분명히 한국 밖에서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거를 늘 말씀드리고 조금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